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예장합동 빛고을노회 교육부가 평등법의 비성경성과 위험성이란 주제로 목회자 부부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강사로 나선 조영길 변호사는 이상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평등에 관한 법률안의 부당성과 위험성을 피력하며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 등을 반대할 자유를 박탈하는 전체주의적 독재를 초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조 변호사는 또 법이 제정되면 정신적 고통을 이유로 동성 성행위와 젠더 전환 행위에 대한 비판이 문제가 될 수 있다며 동성애자에 대한 전환 치료의 필요성 주장도 차별 행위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빛고을노회는 평등법안의 정확한 실체를 알고 대처하기 위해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세대통합 예배로 알려진 광주 청사교회가 세상과 교회의 회복을 위해 한국교회와 세상을 살리는 특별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기도운동의 확장을 위해 기독교 복음방송과 연합해 열린 특별 기도회에서 설교한 화광교회 윤호균 목사는 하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며 성령은 말씀을 듣는 중에 임한다고 말했습니다. 윤 목사는 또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성도들은 코로나19 위기 속 한국교회 수호와 어려운 이웃 섬김, 한국교회의 부흥, 다음 세대 신앙 전수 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광주 청사교회 백윤영 목사는 교회다움은 바로 기도에서 시작한다며 기도의 열기가 전국으로 확산하고 가는 곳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백 목사는 또 한국교회의 신앙의 뿌리라 할 수 있는 새벽기도 문화가 급속도로 약화돼 선조들의 무릎신앙을 후대들에게 가르칠 방법이 없어졌다며 대안으로 마룻바닥 기도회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광주 청사교회는 매주 목요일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다음 세대들과 함께 성도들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샬롬 마룻바닥 기도회를 진행 중입니다. 광주 CBS의 대표적인 찬양 리퀘스트 프로그램인 찬양의 꽃다발이 한여름 정오의 특별한 만남 달콤한 동행으로 찾아갑니다. 여름 특집 달콤한 동행은 다음 달 2일부터 5일간 5명의 목회자가 1일 DJ로 나서 청취자와 소통하며 실시간으로 찬양과 사연을 나눕니다. 경신교회 김판성 목사와 월광교회 김요한 목사, 광주 무돌교회 김민호 목사, 혜성교회 안성삼 목사, 광주 베델교회 리종빈 목사가 애청자 여러분을 찾아갈 계획입니다.
NCC 회장을 과정이 있는데요.
찬양의 꽃다발 제작진은 코로나19와 긴 장마, 무더위로 지친 청취자에게 신선함을 선사하고자 이번 여름 특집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목포 한마음교회가 교회 창립 43주년 기념 임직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예배에서 목포 노회장 함께 걷는 교회 조기음 목사는 세례요한은 그가 순교하기까지 자기 자신은 죽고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삶을 살았다며 오늘 임직한 모두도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리라는 신앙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마음교회 김영현 원로장로는 창조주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위해 전도하는 사명을 실천하고 교회가 부흥하는 일에 앞장서길 바란다고 권면했습니다.
주께서 세우신 한마음교회 부흥과 성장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헌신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예수께서 지신 은혜의 십자가를, 겸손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천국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모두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임직식에서는 2명의 장로 장립, 1명의 안수집사와 10명의 권사 취임, 3명의 명예권사 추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